네. 잘못 쳤는데 그냥 끝자리만 잡고 있으면 아무도 몰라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시치미도 좀 떼고 이렇게 좀 뻔뻔하게 있으셔야 좀 간지가 나기도 하고 어, 그런 것도 있죠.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정말 이쁜 스윙을 원하시면 좀 뻔뻔해지셔야 돼요.
아.
음, 난 잘 치고 있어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최하경 프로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laughs>
프로님, 다음 주에 어디 가신다고.
네. 저 전지훈련 갑니다. 일 차.
그럼 뭐 이 차도 있는 건가요?
이 차는 이월에 있습니다.
그, 죄송한데 혹시 어디로 가는지.
저는 일 차, 이 차 다 이번에는 방콕으로 갑니다.
어, 근데 그 전지훈련은 왜 가는 거예요? 네.
전지훈련은 이제 한국에서 이 겨울에 훈련하기가 좀 어렵고 뭐 연습장에서는 할 수 있지만 실전에서 조금 하기 어렵잖아요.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좀 동남아나 좀 저렴한 곳으로 이동해서 약간 바짝 훈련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현장에서 실전 연습을.
아, 그리고 외국은 좀 날씨가 좀 괜찮으니까.
어, 지금 방콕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네.
십이월부터 이월까지인가?
네.
건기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 건기여서 이제 비도 안 오고 덥고 그냥 땀 뻘뻘 흘리면서 한여름 같은 훈련지가 됩니다.
어. 음. 음. 네. 아, 그럼 겨울보단 여름이 원래 조금 난 건가요?
어, 저희는 여름 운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긴 하겠죠.
음.
가을 골프가 좋다곤 하지만 이제 좀 더워줘야지 운동이 좀 잘 되는 거죠.
네. 아.
추우면 땅도 얼고 좀 뭔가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아요.
네.
저희가 시즌도 삼, 사월부터 십일월까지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어. 어, 그럼 전지훈련 가기 전에 또 제가 프로님한테 많은 정보를 쏙쏙 해놔야 되는데, 어, 오늘 준비한 건 좀 웃겨요, 주제가.
음, 음. 네. 네.
네. 어, <laughs> 골, 일단은 주제 자체는 골프 자세를 간지나게 만들기예요. 멋, 그쵸, 멋지게.
간지. 멋지게.
네.
잘 치면 멋진데?
그죠, 그죠. 잘 치면 멋진데, 사실 제가 영상을 많이 보니까 거리 또는 골프를 너무 잘 치셔도 자세가 조금, 예.
<laughs> 음. 어, 맞아요. 그래서 오실 때 요청사항도 한 크게 나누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난 그냥 잘 치기만 하면 된다. 뭐 내기에서 이기기만 하면 된다.
네. 네.
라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나는 못 쳐도 되니까 예뻤으면 좋겠다.
네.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분들도 있어요.
어, 어.
근데 당연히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는 게 맞고, 저희 프로들 입장에서 말하면 스윙이 예쁜 사람이 잘 칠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laughs>
어, 자, 그래서 제가 원래 준비한 주제는 그 거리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아도 일단은 자세만 좀 예쁘고 싶다.
네. 응, 응.
그러면 반 이상을 갈 것 같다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자세 한번 예쁘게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지금 번쩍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일단 교과서적인 답 하나랑 저의 마인드셋으로 하나, 이렇게 두 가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네. 네.
<laughs> 골프를 치실 때 진짜 멋있어 보인다. 왜 프로들이 부드럽고 멀리 치고 되게 뭔가 일단 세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되게 강해요.
음.
강한 스윙을 갖고 있어요. 제일 큰 거는 되게 넓으면 멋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는 이렇게 쭉쭉 뻗어서 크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스윙을 하실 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되게 작게 돼 있어요.
음.
내 체감도랑 되게 달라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팔을 안 접고 있어 할 정도로 뻗어주는 느낌이어도 영상을 찍거나 남이 봤을 땐 이렇게 멋있게 딱 태를 갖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느낌에 제가 일부러 슬로우 모션을 좀 해볼게요.
네.
최대한 쭉 뻗어주셨다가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되게 넓고 큰 스윙을 만들어주면서 멋있어 보여요.
음.
일단은 이게 일 차, 이게 교과서적인 답이고요.
네. 네.
그리고 어드레스를 하실 때 일단 안 멋있으면, 여기서 안 멋있으면 안 멋있는 거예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등이 이렇게 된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등을 피려고 애쓰시지만 제가 기존에 그 전 영상들에도 있을 수 있는데 엉덩이를 뒤로 많이 빼시면 내 느낌엔 우스꽝스럽지만 태가 나요. 이 자세를 먼저 취할 수 있어야지 넓게 씁니다. 이렇게 넓은 스윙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먼저 정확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laughs> 웃긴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네.
이게 스윙이 사실 일 초가 안 돼요. 일 초가 안 돼가지고 스윙을 하고 마무리 동작에서 어떻게 해야 멋있는지가 이제 나오는데 선수들은 <laughs> 선수들 연습하신 거 보시, 아, 이렇게 목이 나가.
네. 네. 네.
선수들 연습한 거 본 적 있으면 이런 동작이 있어요. 제가 아직 안 치고 한번 해볼게요.
네.
스윙을 이렇게 딱 멋있게 해요.
네.
그리고 이런 동작을 갖고 있어요.
와. 야, 이거
<laughs> 이렇게 이런 동작을 하면 피니쉬가 이상해도 괜찮아요.
네. 네.
왜냐면 어차피 스윙은 일 초가 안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나눠서 극명하게 나눠서 피니쉬를 좀 이상하게 잡는 걸 먼저 해볼게요.
네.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피니쉬 잡으려고.
거의 근데 대부분이 네.
어, 맞아요. 이러고 있거나 뭐 이러고 있거나 이런 자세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 자세 똑같이 해가지고 아까 그 동작 똑같이 해볼게요.
네.
<laughs> 어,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느낌이 좀 다르죠? 그냥 순간 스쳐가는 느낌이에요.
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좀 뽀대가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쵸. 요거 팁을 조금 드리면 이거를 막 하다가 손을 이렇게 찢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제 <laughs> 이렇게 스윙을 해요. 마무리를 했어요.
네.
이 헤드가 이제 위로 다시 세우셔도 되는데 여기서 살짝 스핀을 걸어서 내려주기도 하거든요. 남자 프로들은, 제가 보는 남자 프로들은 얘를 슝 이렇게 돌려서 내리는 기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 정도 스킬까지는 아니고 스윙하고 그냥 쭉 내려준다?
음. 네. 네. 오.
그러면 이제 뭔가 이렇게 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파쓰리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 딱 간지나지 않나.
음. 어, 근데 이거는, 어, 진짜 좀 꿀팁인데요?
요 정도. <laughs> 그래요?
어. 근데 어쨌든 교과서적인 답변에서 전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게, 어쨌든 간에 스윙 자체가 조금 소심하면 안 되고, 어쨌든 좀, 네, 와, 네.
아, 요 정도? 네. 음, 와일드하고 넓고 크고. 아, 요거 프로들의 비밀은 아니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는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프로들도 이제 밥만 먹고 이것만 하니까 모습이 안 이쁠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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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공도 사실 못 맞출 수는 없는데 미스는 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스윙을 찍었던 영상들 최대한 잘 친 걸 올려드리긴 하지만 어, 인스타용, 영상용으로 해가지고 피니쉬만 잡고 있습니다.
네.
공은 이상한 데 가도. 그런 것도 팁이죠.
음.
저희 <laughs> 뭔지 아시겠죠?
그쵸.
예를 들면은 제가 탑핑을 한번 일부러 쳐봐야지.
네.
저도 코스에서 그런 거 많아요. 영상 올린 것 중에.
네.
<laughs> 네, 스윙을 할 때, 아, 근데 이거 너무 인위적이었다.
어. 아.
근데 지금도 잘못 친 거거든요, 저는.
네.
잘못 쳤는데 그냥 끝자리만 잡고 있으면 아무도 몰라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시치미도 좀 떼고 이렇게 좀 뻔뻔하게 있으셔야 좀 간지가 나기도 하고 어, 그런 것도 있죠.
네. 아.
그러니까 정말 이쁜 스윙을 원하시면 좀 뻔뻔해지셔야 돼요.
아.
음, 난 잘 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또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어쨌든 간에 예쁜 스윙이 나올 때 나오려면은 이게 공이 맞지 않더라도 집에서 연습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제일 크게는 오른쪽도 뭔가 이렇게 흐느적 막 구겨지고 이런 느낌보다는 좀 뻣뻣하게 넓고, 그 다음 왼쪽에 서 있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음, 근데 막 팔로 당, 당기고 막 이런 느낌이면 지금 진짜 이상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최대한 넓게 작은 스윙을 해도 이렇게 뻗고 있는 느낌을 많이 하셔야 연결 중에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끝에 특히 피니쉬 부분을 제가 저희 회원님들도 진짜 많은데 많은 분들이 프로들이 이렇게 해서 여기 바깥에 뭐 팔꿈치가 이렇게까지 나간다고 하는데 몸이 돌아서 나가는 거지 그냥 있을 땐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 네. 네. 그쵸. 어.
어, 근데 이거를 막 애써 당기세요.
그럼 다칠 것 같아요.
다치기도 하시는데 스윙 공을 못 맞추세요, 일단.
네.
이렇게까지 가면 선수들은 모아서 접는 것밖에 없는데 팔로우 부분이 이렇게 모아서 팔이 모아있고 접어주는 게 단데 일반 분들은 이 피니시 동작 따라 하신다 그래서 막 이렇게 벌어지세요.
음. 네. 네. 음.
벌어지면 이렇게 되고 공도 안 맞고 chickening이라는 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막 이상한 동작이 하나 나옵니다.
아, 그럼 어쨌든 간에 프로님이 알려준 자세를 좀 이렇게 간지나게만 쳐도 좀 반 이상은 먹고 갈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 맞아요. 그리고 제일 심플한 건 사실 다들 원하시긴 하는데 눈이나 머리가 안 움직여 보이는 게 제일 좋긴 하겠죠.
네.
멋있다에서는.
음, 그것도 혹시 잠깐 보여줄 수 있나요?
어, 네.
네.
이제 예를 들면은, 어, 잘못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윙을 합니다. 이제 헤드를 따라가게 되는데 이렇게 따라가가지고 이렇게 쳐요.
네. 네.
몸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보통 공을 맞춰야 되니까 공만 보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만 있어도 그냥 뭔가 제자리에서 깔끔하게 치네? 이런 느낌으로 받고.
오, 근데 진짜 좀 깔끔하긴 하네요.
<laughs> 이런 차이?
아,
그래서 프로들이 그냥 괜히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머리 중심을 잡는 게 많이 중요하고 이뻐 보이긴 합니다, 제일.
어, 좋습니다.
예, 예.
어, 분명히 저희가 이 영상을 올리면 또 많은 분들이 좀 댓글로 질문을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럼 혹시 또 답변 주실 생각 있나요?
어, 네. 답변 열심히 드려보겠습니다. 영상도 잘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 좀 간지나는 자세, 멋진 자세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또 많은 댓글로 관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좋은 말씀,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